이 P31이 왜 31인지 알아?
배스킨라빈스 31.
그거 아니야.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곰 커플입니다.
다곰 커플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알아?
알지, 알지.
네, 오늘도 어김없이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걸 리뷰하려고 하냐면 바로 알려드린 게 맞지? 저번에 네가 뭐 나 센스 없다고 해갖고 그부터 하자.
맞아.
오늘 우리 코디에 대해 설명 또.
우리 오늘 이거?
네, 오늘 사실
이거?
저희가 그냥 커플 반팔티 하나 있어갖고, 여러 장 있긴 한데 오늘 커플 흰색 반팔티 이렇게 네, 입고,
네. 여기 얼룩 묻었네.
이거 아까 설거지하다 묻었어요. 그리고 오늘 같이 이렇게 투명 뿔테 안경을 써봤습니다.
짠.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이거 알 없어요.
네, 저도 알 없어요. 네. 아무튼 네. 그래서 오늘 리뷰 영상은 바로 같이 보여드리자. 네, 자, 이겁니다. 무겁나요?
이거 너무 왜 이렇게 무겁지?
네, P31. 네, 한번 가까이 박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네. P31이라는 이제 빼, 이제 빼자. P31이라는 이제 신발 브랜드예요. 이게 국내 스니커즈 브랜드인데, 스니커즈라 했나? 어쨌든 국내 신발 브랜드인데, 이 P31이 왜 31인지 알아?
네. 배스킨라빈스 31.
그거 아니야. <laughs>
<laughs> 내가 아는 31은 그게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니까 광고에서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P31이 이게 아마
<laughs> 네. 응?
프로덕트가 그 생산하다 아니야? 제품?
응. 프로덕트 제품.
생산하다는 뭐야?
프로듀스.
프로듀스가 그거야?
생산하다.
프로세스 아니야?
프로세스는 과정.
아무튼 그 단어의 약자고, 31이 뭐냐면 31단계 공정을 거쳐서 생산한 신발이란 뜻이래요.
절차. 예. 네. 오.
31개나 단계가 있대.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부심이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네.
약간 뜯어봤지.
네, 바로. 근데 우리 신발 박스가 여자 사이즈고 저 남자 사이즈인데 신발 박스 크기가 좀 차이나 알아? 이거.
아, 우리 근데 사이즈가 한 사이즈밖에 차이 안 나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크지?
아무튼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자 우리. 저희가 사실 지금 처음 신발을 언박싱 하는 게 아니라 촬영을 미리 했어요. 그래서 신발 직접 착용해봤으니까 거기에 대한 솔직한 리뷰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지? 완전 솔직하게 하는 거야.
Yes. 오케이.
오케이. 일단 첫 번째로 위에는 이런 게 있네요.
짠.
이거. 그리고 포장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이런 것도 봉지 잘 붙어있고. 네. 신발. 그 다음 구성품이
어? 이거 뭐야?
구두칼.
어머, 짱 귀여워.
근데 구두칼이 저도 있는데 각자 있었는데 제가 집에 놓고 왔어요. 구두칼. 구두칼 가까이 보여드려야지.
너 거 어디 갔어?
아, 내 거 집에 있다니까? 네, 구두칼 일단 구두칼 있고 이렇게 여분의 신발끈. 네, 바로 신발 리뷰를 하겠습니다. 신발 리뷰. 박스 내놓고 신발 보여드리자. 아, 솔직히 난 이 신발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려줘 또. 이렇게 또 썸네일 각 나온다고. 잘해봐. 썸네일 각 나온다고. 이렇게 보여드려. 쭉 빼줘 이렇게. 네, 이겁니다.
응.
신발 보여드리면 이겁니다. 네. 썸네일 뭐 썸네일 각 해야 돼.
응.
아, 아무튼 네. 신발이 한번 신어 밑깔창이 좀 더럽긴 한데 이렇게 생겼고.
짠!
뭐야 갑자기 또 이렇게 짠이야 왜? <laughs> 짠!
<laughs> 짠!
네. <laughs> 네. 이렇게 신발 있고요. 밑깔창은 이런 느낌? 깔창도 보여드려.
짠!
네, 깔창 이런 느낌입니다. 조금 더러워요. 제가 한번 신어서. 네, 뒤에도
너 거는 무슨 몇 사이즈 뭐예요?
저 250이요. 너 몇인데?
나 40.
이게 5단위로 돼 있더라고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5단이야?
나 솔직하게 할 말 하자. 일단 리뷰를 하자.
네, 말해.
우리 한 번씩 신어봤잖아, 솔직히 말하면.
네.
너부터 신발에 대한 간단한 착용 후기 같은 거 설명 드려봐.
저는 너무 생각보다 딱 맞아가지고 너무 사이즈를 한 단계 업해야 되는 것 같아서.
네. 5업? 아니면 10업?
5업.
5업 정도. 네. 또 할 말 있어?
할 말은 생각보다 편하던데 나는.
맞아, 맞아.
응. 보기보다 편했어. 딱 봤을 때는 아이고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이랬는데 쏙 신어봤을 때는 폭신폭신 한 것보다 뭔가 발이 편했어.
꽉 끼는데 발이 편하다.
응.
그렇군. 나도 꽉 꼈어, 되게. 되게 꽉 낀다는 의미가 구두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구두 사러 가신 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구두는 되게 딱 맞게 신어. 생각보다. 구두점 가도 제가 원래는 250, 255 정도 신는데 제 구두는 245 신고 있어요.
음. 음.
구두는 보통 작게 신더라고. 늘어난다고 뭐 그런 말도 있긴 한데 나 잘 모르겠지만 저도 구두 전문가가 아니어서 되게 저는 이 신발? 스니커즈라 할게요. 스니커즈가 굉장히 나는 구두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
음.
난 구두 같아.
음.
정말 저는 세련되고 되게 제가 이걸 이제 포스팅하기 전에 여러 셀럽들이 많이 착용한 걸 봤어.
음.
이 브랜드 협찬을 해준 건지 모르겠지만 셀럽들이 너무 깔끔하게, 정말 깔끔한 옷에 너무 잘 어울리는 신발 같아.
음. 네. 맞아.
청바지에 그런 슬림한 핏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슬림 핏한 약간 슬랙스나 그런 청바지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응. 네.
네. 그리고 키 높이가 장난이 아니야. 옆에 키 높이가 안에 깔창도 있는데 키 높이가 적어도 한 여기 일단 깔창 두께가 일단 높이가 있고 높이가 적어도 한 내 손톱 한 3cm 이상 되고 안에 깔창까지 하면 적어도 키 높이 한 4, 5cm 될 것 같거든.
이거? 아니야, 이거 한
4, 5cm 아니?
7cm, 8cm.
키높이 옷 지렸다. 아무튼 이래요. 키높이도 있고.
이 안에가, 이거 안에가 굽이.
네, 완전 푹신푹신하고 좋은 것 같아. 쫀쫀하니 정말 약간 브랜드가 그 이미지 밀고 있는 게 저희는 정말 정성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정말 짱입니다. 인 것 같아.
신발끈도 완전 고급져.
맞아. 신발끈도 고급지고 좋은 것 같아. 약간 신발끈이 원래 때 타는데 때도 안 타고 약간 좋아. 쫀쫀해.
얘 이름은 그래서 뭘까요?
몰라.
얘 오버솔이라고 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걸 설명해줘야지. 그래, 저희가 이제 리뷰하고 있는 신발이 P31의 오버솔이라는 이제 제품의 신발입니다.
오버솔이에요.
네. 찾아봤는데
저 근데요, 아까부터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이거 신기한 것 같아. 바코드가 옆에서 눈에 띄어.
아, 이게 또 이 광고에 나오더라고. 이 사람들이 여기 쭈루루루 서갖고 검은색 옷 입고 쭈루루 서니까 이게 바코드 돼. 하얀색 배경에 이 사람들이 검은색 옷 쭈루루 일자로 서니까 이 바코드 모양이 나와서 좀 멋있었어. 인상 깊었어.
원래 이거 시그니처야, 여기 P31.
맞아, 맞아, 맞아. 이 바코드가 여기 시그니처야. 저희가 어떻게 코디를 했냐면 대부분의 이제 인플루언서들이나 사람들이 어떻게 입었냐면 되게 깔끔하게 입으셨더라고.
네.
근데 나는 누구야? 패션 유튜버잖아. 나는 그런 게 싫어. 나는 이렇게 획일화된 게 싫더라고. 왜 깔끔하게 입어야 돼? 이런 깔끔한 신발이라 꼭 깔끔하게 입을 필요 없다 생각해. 그래서 저희가 뭘 입었냐면, 뭘 입었지 그때?
네. 테크웨어.
네, 저희가 techwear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때 그래서 techwear 입어본 소감을 좀 물어보고 싶어. 나 어땠어?
더워 죽었어.
네, 저희가 여름인데
더워 죽고 불편하고.
<laughs> techwear가 또 색깔이 보통 다 검은색, 경찰특공대 그렇게 입다 보니까 햇빛 다 흡수. <laughs>
근데 입고서 사진 찍었는데 멋있긴 하죠.
진짜 근데 techwear가 정말 난 좋은 게 막 이것저것 막 주렁주렁 달아야 되고 이렇게 주렁이들 많이 있었잖아요. 탄착백도 다. 근데 좋은 점이 진짜 입고 나면 정말 멋있어. 깐지 작살. 막 근데 옛날에 저 처음에 입고 다녔을 때는 아, 그런 소리 많이 했어. 아, 뭐 약간 배달하는 사람 같다.
응?
배달하는 사람 같다고 그런 소리 많이 듣고.
진짜?
그리고 또 옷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제가 그거 입고 학교 갔을 때, 아, 이런 거 입고 학교 오기 좀 아깝다. 너가 있을 곳이 아니다. 서울로 가라. 막 이런 느낌도 이렇게 말도 하고 그랬어. 아무튼 테크웨어룩 괜찮았어요? 괜찮았어?
네.
네.
아니, 좀 시원할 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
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 나는 너무 멋있던데 너.
안 어울려.
알았어. 다음에 다 거미랑 이제 테크웨어랑 안 입는 걸로. 전 열심히 입을게요.
아, 싫어, 입을게.
알았어요. 더 이쁘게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다음에 또 입어줄 거지 그러면?
응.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에 더 멋있는 테크웨어룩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한테 말하자. 저희가 이제 영상 지금 몇 번째 찍는 거지? 세 번째 맞지?
응.
영상 세 번째 같이 찍고 있는데 혹시 저희 지금 제가 물론 저 혼자 찍기도 할 건데 커플 유튜브로 같이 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다른 이제 컨텐츠로 하고 있어요. 브로비랑 브로비 여자친구인 다곰이와 함께. 네, 혹시 또 요청하신 영상이 있다면 저희가 한번 찍어 패션 쪽 좀 연관지어서 찍어 했으면 좋겠는데, 만약 패션 쪽이 아니면 저희가 어떻게 패션 쪽과 결합시켜서 한번 그 컨텐츠도 같이 묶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한테 DM 주시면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구독자분이 요청하시면 할 거야?
응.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영상 뒤에는 저희 데일리룩 찍은 거 있으니까 그것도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예! 안녕!